물건 하나로 삶의 질이 정말 바뀔까요? 네, 바뀝니다. 진짜 쓸만한 꿀템을 샀을 때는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선정한 이천이십오 년 베스트 제품과 제가 직접 써보고 와, 이건 진짜 물건이다 싶었던 쓸만한 꿀템까지 선정해 소개해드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화장실 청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얼룩이 가시지 않는다면 범인은 요석인데요. 이거 솔질로는 안 지워지거든요. 그럴 때 이 요석 제거제를 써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청소 부분 일 위 제품은 이유가 있어요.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산성 성분이 딱딱하게 굳은 요석과 석회를 순식간에 녹여요. 뿌리고 십 분 정도 뒀다가 물 뿌려주면 스테인레스도 세면대나 변기도 거짓말처럼 하얗게 변해요. 주의할 점은 이건 산성세제라 절대 락스랑 섞어 쓰시면 안 되고요. 꼭 환기하시면서 단독으로 사용하세요. 각 잡고 청소하는데 스펀지에 물 묻히고 세제 묻히고 이 반복이 귀찮은데요. 이때 새 제품은 욕실 청소 스펀지 사용해보세요. 사용 꿀팁은 처음에는 물을 아주 조금 묻혀 닦으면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세제가 사라지면 일반 스펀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장실 청소, 찌든 때, 물때, 기름때 다 깨끗해지는 재구매 추천템인데 대청소 날에 사용하거나 장기 여행에 챙겨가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보통 수세미보다는 부드러워서 기스가 적은데 세척력은 강해서 인기가 많아요. 다이소 베스트픽 욕실 청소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제품입니다. 전자레인지 안쪽 국물 튀고 기름때 껴서 엉망인데 행주로 닦기는 찝찝하시죠? 그렇다고 세제를 뿌릴 수도 없고요. 그럴 땐 전자레인지 클리너 한 장 뽑아서 일 분만 돌려주세요. 그럼 시트에서 스팀이 나오면서 딱딱하게 굳은 기름때 싹 불려주는데 따뜻해진 시트로 내부를 쓱 닦으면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청소 끝이에요. 베이킹소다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냄새 제거 효과도 탁월하고요. 냄새 제거한다고 가끔 귤 껍질을 넣고 돌렸는데 그것보다 훨씬 간편하고 효과적이더라고요. 하나에 네 장 들어있으니 더 만족이에요. 다이소 베스트픽 가전청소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제품입니다. 흰옷 입은 날 꼭 김치국물이나 커피 튀잖아요. 밖에서 당장 빨 수도 없고 난감할 때 이 싹스틱이 구세주입니다. 다이소 베스트픽 얼룩 제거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한 제품입니다. 생긴 건 형광펜 같은데 얼룩 지우개예요. 오염 부위에 물을 살짝 묻히고 싹스틱으로 문지른 다음에 물티슈로 꾹꾹 눌러 닦으면 감쪽같이 사라져요.
와우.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저는 가방마다 넣어 다니고 아이들이 옷에 흘린 음식 자국 바로바로 씻기에도 좋아요.
중요한 팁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싱싱한 얼룩에는 효과 직방이지만 며칠 지난 오래된 얼룩은 잘 안 지워져요. 묻자마자 바로 쓱싹 골든타임 놓치지 마세요. 책상 밑이나 티비 뒤, 소파 근처에 뱀처럼 엉켜있는 전선과 멀티탭 보기만 해도 어지러운데요. 이 템바보드 멀티탭 케이스에 쏙 넣어보세요. 수납 인테리어 전선 정리 부분 일 등이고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이쁜데 깔끔한 화이트 톤이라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 해치지 않아요. 뚜껑 덮어두면 먼지 쌓일 걱정이 없고 뚜껑 부분에 홈이 있어서 휴대폰이나 태블릿 올려두는 미니 선반으로도 쓸 수 있어요. 깔끔해진 공간을 볼 때마다 이거야말로 삼천 원의 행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책상 위에 굴러다니는 학용품, 간식, 머리끈, 화장품. 서랍에 넣자니 섞이고 꺼내놓자니 지저분하고 이 세 칸 서랍장을 추천해요. 투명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눈에 보여요. 가장 큰 장점은 적층형이라는 겁니다. 홈이 파여 있어서 위로 계속 쌓아 올릴 수 있어요. 좁은 책상 공간을 위로 활용하는 거죠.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만능 서랍장이라 저희 집에도 곳곳에 두었고요. 화장대 위에 두고 섀도우나 샘플 정리하기도 딱이고 칸막이가 완전히 빠지는 구조라 청소하기도 쉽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복 보관함으로도 사용하면 정말 좋다고 하네요. 야채값도 비싼데 파나 양파 사두면 며칠 못 가서 시들시들해져서 버리는 게 반이잖아요. 이 진공 저장 용기는 뚜껑에 있는 밸브로 공기 뺄 수 있어요. 전용 펌프로 몇 번만 펌프질 해주면 내부가 진공 상태가 돼서 산화를 막아주는데요. 제가 써보니까 그냥 통에 넣었을 때보다 대파가 두 배는 더 오래 싱싱하더라고요. 뚜껑 열 때 공기 들어가는 소리가 나야 제대로 밀폐된 거래요. 남은 자투리 채소 보관할 때 진짜 돈 아껴주는 효자템이에요. 한때 굉장히 비싸게 판매했던 제품인데 다이소에서 착한 가격으로 나오니 좋더라고요. 정리의 고수는 남은 공중공간 사용하죠. 선반과 선반 사이 텅 빈 공간 아깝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냉장고의 공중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반에 끼우기만 하면 서랍이 하나 뚝딱 생기는데요. 특히 계란 보관함이 인기가 많아요. 계란을 판채로 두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고 공간 효율도 좋아요. 저희는 계란 수납 케이스가 있지만 한 번에 서른 개 이상 계란을 구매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공간이 모자랐는데 이걸로 해결했어요. 서랍처럼 스르륵 열리니까 요리할 때 하나씩 꺼내 쓰기도 정말 편해요. 도마 여러 개 쓰시는 분들 겹쳐서 벽에 기대두면 곰팡이 생기기 십상이잖아요. 이 도마꽂이는 도마끼리 닿지 않게 띄워서 보관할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소재라 녹슬 걱정도 덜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이 훨씬 넓어 보여요. 저는 싱크대 하부에 냄비 받침과 쟁반 트레이 꽂이로도 활용하고 있어요.
리모컨은 필요할 때마다 안 보이고 이 다용도 홀더 후크는 한 쌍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벽에, 하나는 물건에 붙여서 끼우는 방식인데 어딘가 자꾸 사라지는 건조기 솔, 건조기에 붙여놓으니 정말 좋고요. 다음은 뷰티 상품이에요. 요즘 백화점 경쟁 상대가 다이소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없어서 못 판다는 대란의 주인공이었던 리들샷은 여전히 인기예요. 저도 꾸준히 사용하는데요. 한때 올리브영보다 다이소 버전이 가성비가 압도적이라 오플런까지 벌어졌었죠. 미세한 마이크로 니들이 피부 길을 열어줘서 화장품의 흡수를 돕는 원리로 바르면 좀 따끔따끔한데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피부결이 진짜 매끈해져 있어요. 화장이 먹는 게 달라요. 백은 입문용으로 딱 적당한 자극이고 저는 가끔 삼백도 함께 사용해요. 문지르지 말고 꾹꾹 눌러주듯이 발라야 효과가 좋다는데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손등에 먼저 테스트해보고 얼굴에 쓰세요. 리들샷이랑 짝꿍으로 불리는 다이소 인기 아이템인데요. 기미, 잡티 고민이신 분들 주목하세요. 비타민씨를 동결 건조해서 가루 형태로 만든 앰플입니다. 액상 앰플을 섞어서 쓰는 방식이라 비타민 산화 걱정 없이 가장 신선한 상태로 쓸 수 있어요. 리들샷 바르고 그 위에 이거 발라주면 흡수율이 엄청난데요. 얼굴에 형광등 킨 것처럼 환해져요. 순수 비타민 제품은 낮에 바르면 햇빛 때문에 자극될 수 있으니 꼭 밤에 바르고 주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이소 색조 화장품 퀄리티 의심되신다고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하며 구매했는데 사용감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티에이지 태그라인은 투쿨포스쿨이랑 공동 개발한 거라 믿고 쓰셔도 돼요. 쿠션 하나에 오천 원이라니 리필 가격도 안 되죠? 근데 커버력이 너무 좋아요. 이름처럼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고 한 번만 꼭 찍어 발라도 웬만한 잡티나 붉은기는 다 가려지더라고요.
와우.
데일리로 막 쓰기 너무 좋아요. 퍼프도 쫀득하고 밀착력 꽤 괜찮고요. 대신 살짝 건조할 수 있으니 건성 피부인 분들은 기초를 촉촉하게 바르시고 지성분들에게는 인생 쿠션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 보여드린 다이소 꿀템 어떠셨나요? 이 제품들 품번은 여러분 쇼핑하시기 편하게 정리해두었습니다. 캡처해서 다이소 가실 때 꼭 챙겨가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직원들도 몰라서 못 산다는 숨겨진 꿀템 준비 중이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돕는 살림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